편스토랑 남보라 배우가 만든 콜라 갈비찜. 이거 쉽고 간단한데 맛있네요. 시작할게요. 감자 2개를 큼직하게 잘라줍니다. 손 조심하세요. 당근 1개를 큼직하게 잘라주세요. 당근도 감자칼을 이용해서 모서리를 다듬어주세요. 대파는 한 줄을 4, 5cm 크기로 잘라줍니다. 목살 600g을 올려 노릇하게 구워줍니다. 다 구워지면 목살을 큼직큼직하게 잘라주세요. 콜라 400ml를 부어줍니다. 진간장 6스푼을 넣고 올리고당 4스푼을 넣어주세요. 잘라놓은 감자와 당근을 넣고 끓여주세요. 밤도 있으면 넣어주시고 뚜껑을 닫고 졸여줍니다. 맛있어질 거예요. 국물이 반쯤 졸았을 때 대파를 넣어주고 다시 뚜껑을 닫고 졸여주세요. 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 통깨 수북히 한 스푼과 참기름 한 스푼을 넣어 섞어주면 완성입니다. 맛을 볼게요. 돼지고기 목살로 만든 갈비찜. 쉽고 간단하면서도 참 맛있네요. 맛있게 드세요.
맛있다.